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탈까지는 잘 모르겠고요. 말도 많고 그만큼 이슈가 엄청 많이 됐었던 GBRS 그룹의 이 바로 하이드라 mount가 제 손에 있습니다. 내돈내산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들을 리뷰하기 위해서 제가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것저것 많이 만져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 제가 처음 받아보고 나서 장착을 했어요. 장착을 했는데 생각보다 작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생각보다 작아서 깜짝 놀랐고 생각보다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부분들이 아마 가장 가격적인 부분일 거예요. 가격적인 부분이 가장 많이 이슈가 될 텐데, 제가 이거를 전문적으로 알루미늄 CNC 가공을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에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걸 보시면 이거는 CNC 가공이 확실하고요. 다이캐스트가 아니랍니다. CNC 가공이 확실하고, 이거를 만약에 그냥 CNC 가공을 했을 때는 최대 5차 가공 5번을 깎았다는 얘기죠. 이쪽에 한 번, 그리고 이쪽에 2번, 그리고 뒤집어서 이렇게 3번, 그리고 구멍 쪽에 4번, 그리고 마지막에 마무리, 전반적으로 마무리하는 총 5차 가공이 들어간다고 하고, 만약에 이거를 인덱스 가공으로 했을 때는 2번 정도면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과연 제조사에서 GBRS 그룹에서 어떤 식으로 가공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CNC 가공이 맞고, 이거를 만약에 국내에서 생산을 한다고 하면 아마 국내에서도 판매 가격이 70만원에서 80만원대를 형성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이 미국 MSRP가 549달러인데 국경 할인된 가격 제외하고요. 민간인이 구입을 했을 때 549달러인데 이거를 뭐 우리나라로 환율을 하면 70만원대 중반, 뭐 관세, 부가세까지 들여오서 생각을 하면 한 70만원대, 70만원 후반대 아니면 80만원 초반 그 정도의 가격이 형성이 되는데, 국내에서 생산을 해도 이 정도 퀄리티를 만들려면 거의 비슷한 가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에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 뭐가 왜, 뭐 예를 들어서 유니티 패스트 같은 경우에는 199달러고, 뭐 다른 뭐 가이슬리나 아니면 나이츠 같은 경우에도 200달러, 언더 200 중, 100 후반에서 200 중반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건 왜 549달러냐고 다들 논란이 많은데, CNC 가공, 알루미늄 가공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이거나 그쪽 업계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이게 왜 549달러를 받아야 하는지.
그래서 가격적인 논란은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뭐 GBRS를 빨아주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실제로 CNC 가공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의 의견을 종합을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품질적인 측면에서는 뭐 더할 나위 없이 깔 부분은 없다. 역시 GBRS는 GBRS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슈가 되는 거는 바로 소재입니다. 제조사 GBRS 그룹에서는 이 제품을 AL6061 T6라는 소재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말들이 많은데 왜 7075 T6를 사용을 하지 않았냐라고 말들이 많은데 6061도 따지고 보면 mil-spec이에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미군 규격 혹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규격의 handguard들, 레일들 같은 경우에도 다 6061 T6를 사용을 합니다. 물론 6061 T6와 7075 T6의 인장 강도적인 측면이나 가격적인 측면이 많이 차이가 나긴 하지만 6061도 실제 총기에 사용을 하기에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한 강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그 부분은 뭐 제가 어떻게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만약에 이거를 7075로 만들었을 때는 가격이 2배 이상 뛴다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이 제품을 7075 T6로 만들었다고 했을 때는 미국 내 MSRP 가격이 못해도 최소 800달러 이상이 되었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으로 넘어오면 한 뭐 얼추 잡아서 140만원, 150만원대가 형성이 됐을 텐데 7075를 사용하지 않았던 이유는 아마 가격적인 코스트 다운을 위해서 6061 T6를 사용하지 않았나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이거 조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까 해요. 에이밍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 기존의 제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유니티 택티컬의 Fast Mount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Fast Mount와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높아졌어요. 실제적으로 굉장히 높아졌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그 전에 유니티 마운트를 사용했을 때는 약간 총을 왼쪽으로 돌렸었거든요. 고개를 돌리지 않기 위해서. 근데 지금은 그거 없이 바로 사격이 가능하게끔 굉장한 높은 조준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PAC-15에 걸리적 거리는 부분도 없고 굉장히 사격이 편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뭐 이것저것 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 결론은 그거예요. 써보지 않고선 함부로 지껄이지 말아라.
만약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여유가 있고 제조사에 재고가 있다고 하면 하나 정도는 꼭 구매하셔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어요. 뭐 sling에 걸리적 거릴 거다. 만약에 착용을 했을 때 실제적으로 전술적인 사용을 했을 때 sling에 뭐 걸리적 거릴 거다라고 했지만 제가 아직까지는 이거를 long-term하게 테스트를 해보진 않았습니다. 좀 더 많은 테스트를 하고 이것저것 많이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여러 가지 상황들을 테스트를 했을 때 이 앞에 부분이 걸리는 부분은 없었습니다. 다행히도. 물론 좀 더 긴 테스트와 시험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굉장히 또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지금 미국에서도 뭐 아니면 국내에서도 여러 가지 밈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막 이거를 어디까지 도대체 높이거나 뭐 레고로 만든다던가 아니면 뭐 이거 어제 같은 경우 어제 기준으로는 이 레이저 받치는 마운트 부분이 반대쪽으로 와서 뭐 3배율을 단다든가 여러 가지 지금 밈들이 형성되고 있는데 저는 이거 전술적인 가치로 충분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 줄 평, 돈 있으면 무조건 구입해라. 이상 여기까지 코르텍스 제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